안녕하세요. 오늘은 이번에는 차량 평탄화를 하면서 우리가 갑자기 불어닥친 강풍이라든지 아니면 눈, 비 이런 거 했을 때 우리가 이제 밖에서 놀고 있는데 갑자기 비가 온다. 근데 뭐 타프랑 쳐져 있고 뭐 쉘터랑 쳐져 있으면 상관이 없는데 그게 만약에 안 쳐져 있는 경우도 많아요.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그런 것들이 너무 번거로워서 사실 집에 카쉘터가 있어요. 카쉘터가 있는데 잘 안 갖고 다녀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간단하게 해서 다니는데 비바람이 갑자기 몰아쳤을 때는 차 안으로 들어와야 되잖아요. 차 안으로 들어와서 밥을 안 먹거나 식사를 안 하면 상관이 없는데 식사를 해야 될 경우가 생겨요. 그렇게 되면 어쨌든 공간 확보를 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여기에다가 저처럼 이렇게 제게 이제 1인용이거든요. 이거 같은 경우는 1인용 같은 경우는 요렇게 반을 쪼개서 쓰는데, 저쪽은 지금 냉장고, 차량용 냉장고가 있어서 사용을 그 자리에 그냥 냉장고를 놔두는 거죠. 그리고 이 자리에 앉아서 식사를 이렇게 여 위에 올려놓고 하시면 됩니다. 이제 올려놓고 하시면 되는데, 차량 평탄화 제품 1인용 같은 경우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어떤 식으로 돼 있냐면 사실 롱다리 하나하고 숏다리 두 개만 쓰고 있어요. 왜냐하면 이게 가운데 롱다리를 두 개 쓰면 이게 차량에 그게 안 맞아 가지고 이게 턱에 걸려요. 그래서 이렇게 한쪽은 이렇게 롱다리 쪽 좌측은 이렇게 그 콘솔 박스 위에 올려놓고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저걸 기준으로 해서 경사를 이렇게 맞추면 평평하게 이렇게 돼 있겠죠. 그리고 이거를 어차피 이 제품은, 이 평탄화 제품은 각도 조절이 너무 자유롭기 때문에 항상 하는 얘기인데 이 각도 조절이 너무 잘 돼서 뭐 계곡을 가든 어디를 가든 차량이 항상 평평한 데만 주차를 하지는 않으니까, 그러면 내가 경사진 데서 주차를 할 때가 있단 말이에요. 많아요, 그런 경우가. 그래서 그런 경우를 대비해서 이 길이 조절을 평평하게 맞추면 됩니다. 그리고 이 빈 공간, 그 아래 빈 공간에는 이런 식으로 이걸 이렇게 물건들을 적재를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 적재를 한 다음에는 이제 이것들을 이렇게 이제 다 당겨서 이제 이렇게, 그리고 이제 여기 이 평탄화 제품 그 가방 있잖아요. 가방. 그걸 이제 그냥 접어서 이쪽 밑으로 집어넣으면 됩니다. 그러면 딱 들어가요. 그럼 공간이 굉장히 확보가 되겠죠. 이제 공간이 확보된 상태에서 이제 이거를 모두 경사도 이제 맞췄고 각도도 맞췄으니까 다리 길이를 조절해 가지고 맞췄잖아요. 예. 그러면 이제 이게 딱 평탄화가 된 겁니다. 그러면 이렇게 여기서 이제 편안하게 주무시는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매트를 쓰지 않고 이 단열재를 10T 하이홈 거 10T짜리 그거를 쓰는데, 이제 공간 확보를 위해서 이쪽 부분은 잘라내고 이 평탄화 제품 그 폭만큼 잘랐어요, 일부러. 그러니까 요거를 이렇게 딱 올리면, 이렇게 올리죠. 올리고, 그리고 베개, 이제 베개를 베개나 뭐 에어베개나 하여튼 뭐 그런 거를 요 위에 올리시고, 이렇게 올리시고, 또 이렇게 전기장판을 요 위에, 여기 위에다가 올려서 그리고 침낭이나 이불을 덮고 주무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가장 좋은 장점이 뭐냐면, 그 갑작스런 변화가 생겼을 때 여기서 앉아서 요걸 잠깐 걷어내고 여기다가 스토브 같은 거 놓고 사용을 하실 수 있고, 스토브 같은 거 사용할 때는 항상 물을 넣고 그 다음 스토브 올리고 그 다음에 이제 불을 이렇게 붙이는 게 좋아요. 그리고 이제 또 하나의 장점은 뭐냐면, 저쪽 운전석 있잖아요. 운전석 쪽에를 내가 어떤 급하게 뭐 사러 가야 된다 뭐 어쩌고저쩌고 할 때 운전석이 항상 제대로 되어 있기 때문에 좁지가 않기 때문에 바로 운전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편리합니다.
그리고 오늘 이 제품의 그 중점은 뭐냐면, 내가 식사 갑자기 자연이 다 뭐 자연의 문제가 생긴다든지 강풍이 분다든지 뭐 그럴 때 여기서 식사를 하고 앉아서 식사를 할 수 있고, 그리고 평평하게 잠을 잘 수 있고, 운전을 바로 할 수 있고, 그리고 또 다리가 세 개만 있어도 이렇게 한쪽으로 콘솔 박스 위에 올려서 이렇게 사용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기존에는 원래는 이게 롱다리 두 개가 있었어요. 있어요, 원래. 근데 롱다리 두 개를 하다 보니까 이 가운데를 위치하더라고요. 가운데. 그러다 보니까 운전을 갑자기 해야 될 때 운전을 못 하는 거예요. 중간에 있어 버리니까. 그리고 이게 길이가 있잖아요. 길이가 있다 보니까. 그래서 운전을 만약에 어떻게 어떻게 뭐 억지로 끼워서 한다 하더라도 그렇게 되면 운전할 때 갈 때 좁아 가지고 굉장히 불편해요. 브레이크 밟는 것도 그렇고. 그래서 저같이 이렇게 편하게 하시려면, 저는 이제 지금 일주일 동안 가출 차박 그 프로젝트 때문에 짐을 막 지금 이렇게 물통도 있고 막 그러는데, 사실 뭐 겨울에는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지금 해보니까 겨울에는 필요가 없고 여름에나 저런 물통이 필요하고 샤워하려고 저렇게 갖고 나온 거거든요. 혹시나 몰라서. 근데 이제 그건 아닌데, 추울 때는 굳이 저게 필요 없을 것 같아요. 더울 때만. 샤워기도 가져오긴 가져왔는데, 지금 샤워를 뭐 굳이 뭐 그것까지는 안 해도 돼요. 뭐 그런 걸 또 좋아하는 사람은 어쩔 수 없이 뭐 가지고 다니시면 되는 거고. 그래서 어쨌든 공간 확보가 돼요. 이렇게 만약에 이제 이런 물건들 있잖아요. 저 같은 경우 최대한 간편하게 가져온다고 가져온 거거든요. 근데 여기서도 물론 불필요한 것들이 지금 현재 있어요. 그래서 그런 건 나중에 다 빼면 공간이 더 확보가 많이 되겠죠. 그리고 저런 물건들은 만약에 내가 여기다 이제 이렇게 놓는단 말이에요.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놓고, 또 이렇게 놓고, 자, 이렇게 놓고, 이러다 보면 공간이 이제 없어지죠. 없어져. 이렇게. 근데 내가 이렇게 평소에 갖고 다니다가 만약 뭐 강풍이 분다든지 비가 온다든지 그럴 때 이거를 이렇게 포개서 이렇게 올리시면 돼요. 이렇게. 그러면 공간이 확보가 돼요. 그리고 만약에 저 같은 경우 이제 예를 들면 저 냉장고 위에 있잖아요. 냉장고 위에다 올리면 더 큰 공간이 확보가 됩니다. 그리고 또 이게 하면서 가장 중요한 게 차량에서 내가 밖에서 뭘 빼낼 때 있잖아요. 빼낼 때. 그러면 내가 흔히 정말 자주 쓰는 것들은 앞쪽으로 놓고 잘 안 쓰는 것들은 뒤로 놓는 게 좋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지금 이렇게 평탄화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했고요. 이런 식으로 평탄화를 한다. 그러면 굉장히 편하게 차박을 다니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여기서 주무시다가 밖에 나오기도 굉장히 편하고요. 여기서 팁을 하나 드리자면 쓰레빠를 하나 끌고 갖고 다니셔야 돼. 왜냐하면 이게 운동화나 구두나 뭐 예를 들어서 그런 신발 신고 있다가 밖에 나오려 그러면 그게 막 뭐라 해야 될까, 이게 뭐 제가 손으로 막 넣어야 되고 막 그런 경우 많단 말이에요. 그래서 쓰레빠가 있는 게 제일 편하고요. 잘 때는 쓰레빠도 차 안에 저런 쪽에다 넣어놓고 주무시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이슬이나 비나 뭐 이런 게 눈 같은 게 새벽에 내릴 수도 있고 막 갑자기 내릴 수도 있거든요. 그러면 축축해서 아침에 찝찝합니다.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참고해서 이렇게 차박 세팅을, 기본적인 차박 평탄화 세팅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다음에는 좀 더 자세하게 한번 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평탄화 제품 특징은 항상 하는 얘기인데, 이게 다리 조절이 가능하기 때문에 경사면에서 조절을 할 수가 있고 얼마든지 평평하게 만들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 낚시, 이번에 거진항 그 낚시도 하고 왔는데, 거기서도 보니까 그 캠핑 차박 하시거나 아니면 낚시 차박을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이 낚시 차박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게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어쨌든 간에 이거를 평평하게 해서 이렇게 잠을 자잖아요. 그리고 사실 차박하면서 밖에 온도하고 이 내부 온도, 차량의 내부 온도는 확연히 다릅니다. 안에 들어왔을 때 아늑한 느낌 들고, 지금 뭐 저는 이제 여기저기 뭐 아기자기하게 뭐 저기 방울 LED 등 달고 뭐 여기다가 뭐 러그를 깔고 뭐 그러지는 않았지만, 보통의 남자들은 뭐 그렇게까지는 안 하고 다니지 않나요? 여자들이나 좀 그렇게 하고 다니는 것 같은데, 어쨌든 그 평탄화 제품이 보통 평평한 기준으로 그 제작을 많이가 돼요. 그러니까 다리 길이 조절되는 그런 평탄화 제품은 없습니다.
그래서 이 제품은 제가 항상 추천해 드리는 바이고, 저희 그 쇼핑몰이나 아니면 전화를 주셔서 그 기존에 만들어 놓은 그 차량 그 평탄화 제품이 있고, 만약에 뭐 차량이 그 기본 차량이 아니다 그러면 맞춤 제작을 해서 사용을 하실 수 있으니까 얼마든지 전화해서 문의를 주시고 그러면 제작이 가능합니다. 이번에도 호주에서 그 전화가 오셔가지고 주문을 주셨는데, 그분 같은 경우는 그 뭐지? 저기 스타렉스? 스타렉스 말고 기아 그 뭐죠? 그 4세대 이렇게 나온 거? 카니발. 카니발. 카니발이 SDI라 그러더라고요. 근데 그분은 이제 폭이 1200, 세로가 1750으로 주문을 하셨어요. 그런 거 같은 경우는 이제 특수 주문 제작이기 때문에 전화를 주시면 그 길이만큼 제작을 해서 보내드립니다. 평탄화 제품 1인용도 이렇게 사용할 수 있는데, 이제 2인용 같은 경우는 어차피 뭐 저기 좀, 저도 처음에 2인용을 썼었어요. 2인용을 썼었고, 2인용은 이제 나중에 갖고 다니겠지만, 그거는 이제 평상이나 데크용으로 이런데 이제 이런데 오면 사실 이런 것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게 필요가 없지만, 정말 노지를 간다든지 어디 계곡을 간다든지 그러면 이런 게 없기 때문에 그런 걸 설치해 놓고 쓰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한 가지 더 좋은 점은 뭐냐면 이거는 반을 이렇게 조립할 수 있기 때문에 만약에 테이블로만, 미니 테이블로 쓰고 싶으면 미니 테이블로 사용할 수가 있어요. 저 반을 갖다가 말입니다. 그러면 미니 테이블 치고는 길이가 굉장히 크죠. 저 반이니까. 이게 1750이거든요. 반으로 줄이면 그 길이가 또 이렇게 테이블로 미니 테이블로 만들 수가 있어요. 미니 테이블로도 만들 수 있고, 데크로도 만들 수 있고, 그리고 또 이런 평탄화, 기본은 평탄화예요. 기본이 평탄화고, 거기에 이제 다리를 짧은 다리 두 개를 더 주문해서 사용하시면 평상으로도 사용할 수 있고, 식탁 테이블로도 사용할 수 있고, 미니 테이블로도 사용할 수 있고, 데크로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도 어차피 차박하시는 경우라면 이런 좋은 제품 사용하시는 게 좋고, 저 제품은 썩지를 않습니다. 워낙에 잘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그 낚시 좌대를 전문적으로 만드는 회사에서 이번에 개발해 가지고 만든 거기 때문에 썩지도 않고, 그리고 가장 또 중요한 것은 그 가성비가 좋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보통 저런 평탄화 제품이 각도 조절되는 게 없거든요.
높이 조절되는 평탄화 제품도 없고, 그리고 그런 제품들은 대부분이 그 차가 평평한 곳에 주차하는 기준으로 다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